헤링턴 스퀘어 신흥역, 이건 알고 청약하시기 바랍니다. 네, 헤링턴 스퀘어 신흥역이 돈이 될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기도 성남시에 위치한 아파트인데요. 구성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거기에 이제 아파트랑 오피스텔들이 들어섭니다. 네, 여기가 재개발한 지역인데요. 네, 입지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성남에 위치해 있습니다. 구성남의 특징은 뭐냐? 어, 팔 호선이 지나간다는 거고, 그 다음에 언덕이 굉장히 심하다는 점입니다. 언덕이 어찌나 심하던지 그 막 사람들이 인셉션 동네다 이렇게 놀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 겨울철에 눈이 많이 내리면은 언덕 쪽으로 차를 못 끌고 갑니다. 그냥 여기 다 길가에다 받쳐놓고 올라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정도로 언덕이 심한 지역입니다. 어, 강남과의 접근성은 괜찮은데 언덕이 심해서 사람들이 어, 약간 싫어할 수도 있는데, 어, 참고로 해링턴 스퀘어는, 헤링턴 스퀘어 신흥역은 다른 구역에 비하면은 그냥 거의 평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살짝 뭐 그런 거는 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 그냥 거의 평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가장 가까운 단지 기준 초등학교 칠 분 거리입니다. 어, 초등학교 칠 분 거리인데, 어, 성남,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성남 중앙초에도 배정받을 수 있나 봐요. 성남 중앙초, 성남 제일초등학교인데 아마 거의 다 성남 제일초등학교로 배정받지 않을까 싶고요. 성남 제일초등학교로 배정받으면은 도보로 칠 분이면 되고요. 어, 성남 중앙초도 도보로 칠 분이긴 합니다. 가장 가까운 단지 기준. 근데 아무래도 성남 제일초등학교 받는 게 좋을 겁니다. 왜냐면은 횡단보도 한 번만 건너고 계단 올라가면은 바로 초등학교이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저기 계단이 있습니다. 여기가 약간 언덕이 져 있어서 헤링턴 스퀘어 신흥역은 평지지만 그 뒤에는 뭐 한 단이 높다. 그래서 초등학교가 한 단 높은 곳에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계단 올라가야 되고, 그건 반면에 만약에 어 실제로 입주할 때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만약 성남중앙초등학교의 일부가 배정을 받는다면 어 이 애들은 좀 초등학교 다니기가 힘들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 왼쪽은 아직 정비되지 않아서 뭐 인도가 없는 경우도 있고 지저분함감이 조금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아마 성남제일초등학교로 거의 배정받을 거예요. 이게 입주 때 또 이제 주민들 민원에 따라서 달라지기도 하니까 그건 그때 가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대원공원이 인근에 있습니다. 이 별표 친 데가 대원공이란, 이 별표 친 데가 대원공원인데 어, 말이 공원이지 그냥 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냥 가벼운 뒷산 아니고 어, 경사가 꽤 됩니다. 그래서 등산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상권 인프라 괜찮습니다. 여기 신흥역 주변 맞은편에 뭐 롯데시네마라든지 아니면은 조그만 시장이라든지가 있고, 또 서쪽으로 쭉 내려가면은 뭐 성호시장, 어, 여기도 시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팔 호선 라인을 따라서 상권들이 그래도 뭐 먹곡자 골목처럼 잘 발달되어 있는 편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팔 호선 신흥역 초역세권입니다. 가장 가까운 단지 기준 일 분밖에 소요가 안 되죠. 네, 그럼 가장 가까운 단지 기준으로 서울 주요 일자리 접근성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강남역까지 총 삼십팔 분 소요가 됩니다. 어, 나중에 삼성역이 발달하면은 강남 삼성역까지는 삼십이 분 정도면 도착합니다. 그 다음에 가장 가까운 단지 기준 종로의 을지로 입구역까지 총 오십삼 분 소요가 됩니다. 그 다음에 여의도의 여의도역까지는 총 오십육 분 소요가 됩니다. 그래서 서울 주요 일자리 접근성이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 한 시간 이내에 갈 수 있고요. 특히나 강남은 더 빨리 갈 수 있습니다. 네, 장점입니다. 팔 호선 산성역 초역세권이라는 점이고요. 그 다음에 서울 주요 일자리 접근성이 좋고 특히 강남 접근성이 좋습니다. 구성남은 언덕의 도시이지만 이곳은 비교적 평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평지예요. 대단지이며 성남 제일초 배정받으면은 가깝습니다. 근데 애들이 이제 계단을 조금 오르고 내려야 된다는 거. 이 제일초가 같은 단에 있는 게 아니라 한 단 올라가 있습니다. 어, 단점은 일 단지와 이 단지가 나눠져 있습니다. 그리고 어, 입주자 공고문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나중에 입주하고 나서 운영을 다르게 한다고요. 각각 주체를 다르게 줘서. 이렇게 하면 안 좋은 점이 뭐냐? 어, 이 두 개 단지가 합쳐서 운영을 하면은 그래도 관리비가 조금이라도 덜 나오는데 이 두 단지가 나눠지면은 이제 세대수가 적은 이 단지 같은 경우는 어, 똑같은 전기양을 쓰더라도 어, N빵을 하면은 어, 세대수가 적기 때문에 관리비가 조금 더 높게 나오겠죠. 그래서 사람들이 일 단지를 선호할 겁니다. 그리고 이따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역이랑 가까운 곳도 일 단지입니다. 어, 성남중학초로 그럴 리는 없겠지만 만약에 배정받으면은 정비되지 않은 등굣길 좀 위험해 보인다. 이런 단점이 있고요. 네, 가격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구 타입 팔억 팔천삼백십만 원에서 구억 오천구백삼십만 원, 칠사 타입은 십억 오천이백오십만 원에서 십일억 천사백만 원, 팔사 타입은 십일억 삼천육십만 원에서 십이억 구백이십만 원, 확장비는 천칠백이십삼만 원에서 이천사백십육만 원, 에어컨은 삼백십구만 원에서 칠백십구만 원입니다. 그래서 확장비랑 에어컨을 넣으면은 자, 그래서 에어컨과 확장비를 넣으면은 가격이 이렇습니다. 일시정지해서 한번 보시고요. 저는 이 가격 오구칠사 팔사 타입 가지고 가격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빨간색 표시한 데가 헤링턴 스퀘어 신흥역인데요. 바로 뒤에 단지, 신축 단지입니다. 천이백육십칠 세대 신흥역 하늘채 랜더스원 일 단지인데요. 이천이십이 년에 입주해서 어, 아직 이 년이 채 안 됐습니다. 곧 있으면 이 년 넘거든요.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일에 입주했으니까 어, 이제 곧 있으면 이 년 어, 다 채우고 네, 매매 거래가 활발해질 겁니다. 그리고 아직 세금 중과가 안 풀렸는데도 불구하고 어, 거래가 꽤 잘 되고 있습니다. 그 말뜻은 환금성이 좋다는 뜻이겠죠. 사람들이 선호하는 곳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오구 타입 호가가 구억 이상을 부르고 있고요. 어, 실거래가는 팔억 구천 저층 팔억 구천에도 찍혔고 구 층 구억 육천오백에도 찍혔습니다. 조금 구억 육천오백이 조금 너무 높게 찍힌 감이 있는데 어, 구억대로 찍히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호가 구억 이상 부르고 있는데 실거래가도 구억대에 찍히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런데 분양가는 약간 어, 구억 팔천팔백구십사만 원까지 나왔으면 거의 십억이라고 봐야 되겠죠? 분양가가 여기보다 살짝 비싸다. 근데 뭐 연식 차이는 나중에 오 년 정도 나겠죠? 그렇게 큰 연식 차이는 아닙니다. 근데 신흥역이 더 가깝죠? 헤링턴 스퀘어 신흥역이. 그래서 신축에다가 여기 더 가깝다. 그래서 분양가가 이거보다는 비싸야지 정상이다 라고 어, 판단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가격 차이가 적당한지는 이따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칠사 타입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은 단지 비교할게요. 칠사 타입 호가가 십억 이상을 부르고 있고요. 실거래가는 일 층이 십억, 그 다음에 팔 층이 십일억 삼천오백에 거래되었습니다. 그렇다는 뜻은 아무리 못해도 십억 이상 호가를 부르고 있고 십억대에 거래가 되고 있다. 십일억 삼천오백도 찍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분양가 보면은 조금 살짝 여기보다 비싼 감이 있죠? 어, 왜 그러냐? 다른 데는 다 언덕인데 여긴 평지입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이제 막 옆에 아직 정비되지 않은 게 좀 많은데 여기는 그나마 남쪽이 깔끔하게 정리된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앞서 분양한 산성역 헤리스톤보다 분양가가 소폭 높습니다. 어, 거기 산성역 헤리스톤도 대단지에다가 역세권이 초역세권이라서 게다가 강남 가는 시간이 더 빠르겠죠. 여기는 더 강남 쪽에 붙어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가 뭐 이, 이건 사람 차이마다 달라요. 여기가 더 좋다, 여기가 대장이다 라고 보실 수도 있고, 아니다, 여기 헤링턴 스퀘어 신흥역이 대장이다 라고 보실 수도 있는데 이건 뭐 개인 차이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어, 근데 그거보다 산성역 헤리스톤보다 분양가가 소폭 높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산성역 헤리스톤 비싸다고 놓친 사람은 아, 땅을 치고 후회할 수도 있겠죠. 아까울 듯 합니다. 아, 참고로 산성역 헤리스톤은 저층 위주였는데 여기 헤링턴 스퀘어 신흥역은 어, 고층도 나옵니다. 어, 물론 칠사 타입 저층, 그 다음 팔사 타입 저층이 많지만 어, 고층도 나옵니다. 팔사 타입 같은 경우 이제 일 단지는 저층만 있지만 이 단지 같은 경우는 고층도 나오니까요. 네, 고층 좋아하시는 분은 기회 노려보시기 바랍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입지에 비해 터무니없이 비싼 가격은 아니기에 안전마진 없고 시세대로 나왔지만 입지 이 정도면 이 가격 괜찮지 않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도전해볼 만합니다. 어, 구성남에서 평지라는 메리트가 굉장히 큽니다. 왜 자꾸 평지, 평지거리냐? 거기 가보시면 압니다.
자, 평면 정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단지와 이 단지가 나눠져 있는데요. 네, 여기를 인도가 아니라 차도로 나누게 됩니다. 그래서 어, 개별 아파트라고 나중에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렇게 따지자면은 세대수가 많고, 왜냐면 천 세대가 넘어가거든요, 일 단지는. 근데 이 단지는 천 세대가 안 넘어갑니다. 그래서 세대수가 많고, 그 다음에 저기 표시된 거 신흥역 일 번 출구, 이 번 출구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일 단지가 신흥역과 더 가깝습니다. 어, 횡단보도 안 건너도 되잖아요. 그래서 일 단지가 더 좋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주로 북쪽에는 오구 타입, 남쪽에는 팔사 타입을 배치했는데요. 어, 길쭉하고 모두 도로에 인접해 있습니다. 뭐 가운데에서 도로를 인접하지 않은 동이 없습니다. 다 도로에 인접해 있어서 소음 분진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 그나마 남쪽 도로폭이 북쪽 도로폭에 비해서 조금 좁습니다. 저기 사진에 나와 있겠지만 남쪽 도로는 폭이 삼십 미터, 그 다음에 북쪽 도로는 육십오 미터입니다. 거의 두 배나 되죠. 그리고 속도를 이제 남쪽보다는 북쪽이 더 빨리 냅니다. 그래서 어, 북쪽에 있는 단지는 약간 소음에 시달릴 수 있다. 그래서 팔사 타입을 남쪽으로 뺀 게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아, 자, 이제 평면 정보를 살펴봐야 되는데 이거 화질이 안 좋고 그 다음에 깔끔하지 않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왜냐면은 모델하우스 어, 사이트 오픈 기간이 영상 찍는 거 기준으로 이제 한 일주일 뒤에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조합원들, 조합원들 타입을 가져왔습니다. 네. 오구 에이 타입인데요. 일반 분양 삼백칠십삼 세대, 포베이 판상형, 그 다음에 남서향, 남동향 보고 있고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입니다. 구조 굉장히 잘 뽑았습니다. 그 다음에 오구 비 타입입니다. 일반 분양은 사백오십일 세대고요. 투베이 타워형이고요. 남서향, 남동향입니다. 그리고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입니다. 오구 씨 타입입니다. 일반 분양이 백이십구 세대고요. 투베이 타워형이고 남서향, 남동향입니다. 방이 네 개입니다. 오구 씨 타입인데? 어, 방이 네 개요? 방 하나가 가족실입니다. 어, 가족실은 굉장히 작습니다. 참고로. 네, 그래도 어, 신기하다. 오구 타입에 이렇게 방을 네 개나 뽑아낼 수 있다는 게. 그 다음에 오구 디 타입입니다. 일반 분양 육십이 세대 나왔고요. 투베이 타워형이고 남동향이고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입니다. 백사, 백오, 백육 동 배정이라서 초역세권입니다. 바로 앞에 여기 있고 어, 여기는 이 단지 물량이 없습니다. 무조건 일 단지입니다. 그래서 내가 무조건 일 단지 분양받고 싶다, 이 단지 싫다 하면은 이거 타입 노리시면 되겠습니다. 역과도 가까워서 어, 다른 오구 타입, 예를 들어서 역과 조금 떨어진 오구 타입과 이렇게 역과 가-, 바로 붙어있는 오구 타입이랑 가격 차이가 조금 날 수밖에 없겠죠. 네, 그래서 오구 디 타입은 어, 판상형이 아니지만, 포베이가 아니지만 어, 저는 좋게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칠십사 에이 타입입니다. 일반 분양 이십육 세대밖에 안 나왔고요. 포베이 판상형이고 남동향이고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입니다. 어, 칠십사 타입도, 칠십사 에이 타입도 무조건 일 단지 배정이니까 어, 사람들이 오구팔사 노릴 때 눈치 보고 칠십사 타입 누를 수도 있겠죠. 다음은 칠십사 비 타입입니다. 일반 분양 이십칠 세대고 투베이 타워형입니다. 어, 남동향이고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고 어, 여기도 무조건 일 단지 배정 받습니다. 참고로 칠십사 타입은 고층이 없습니다. 뭐 중층, 높아봐야 중층입니다. 칠십사 씨 타입입니다. 일반 분양 이십육 세대고요. 포베이, 그 다음에 남동향이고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입니다. 여기도 무조건 일 단지 배정 받습니다. 그래서 아, 나는 일 단지에서 살고 싶다 하는 사람은 무조건 칠십사 타입 넣으셔도 됩니다. 다음은 팔십사 에이 타입입니다. 일반 분양 육십일 세대고요. 포베이 판상형이고 남동향, 그 다음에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어, 일반적인 구조를 갖추고 있는데요. 어, 참고로 여기 방 세 개라고 했는데 여기 알파룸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나중에 모델하우스 사이트 오픈하면 한번 확인해 보세요. 지금 이 알파룸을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래서 어, 무상으로 알파룸을 넣을 수 있다 하면은 뭐 넣어도 상관없고, 알파룸 없이 넓게 주방을 뽑는 게 좋겠다 하면은 알파룸 안 넣어도 되고, 그건, 그건 개인 취향에 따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팔십사 비 타입입니다. 일반 분양 백십 세대, 어, 꽤 많이 나오죠. 투베이 타워형이고요. 남동향 남서향이고 방 네 개, 여기는 알파룸 포함했을 때 방 네 개입니다. 그 다음에 화장실 두 개입니다. 팔십사 씨 타입입니다. 일반 분양 오십사 세대 나왔고요. 포베이고요. 어, 남동향 남서향이고 방 네 개인데 알파룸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화장실 두 개입니다. 네, 청약 안내하겠습니다. 어, 재당첨 제한 없고요. 전매 제한은 일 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분양권인 상태로 어, 매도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실거주 의무 없습니다. 어, 계약금 십 퍼센트, 중도금 육십 퍼센트, 잔금 삼십 퍼센트고요. 특별공급은 구월 이십삼일, 일 순위는 구월 이십사일, 이 순위는 구월 이십오일에 있습니다. 어, 모집 공고문 빨간색 표시된 부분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본 아파트는 두 개 블록, 일 블록, 이 블록, 일 단지, 이 단지 이렇게 어, 통합해서 청약을 하지만 어, 나중에 이제 입주하고 나면은 각각 입주자 대표회의 선정하고 관리사무소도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관리비도 따로 냅니다. 그러니까 어, 일 블록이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 당첨자 선정 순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다 지역을 보죠. 그러면은 어, 성남시 일 년 이상 계속 거주자가 유리하다. 어, 안전마진이 없지만 그래도 성남 사람들이 많이 덤빌 것 같다. 그래서 기타 지역 거주자에게 기회가 별로 올 것 같지 않다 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어, 오구 타입, 팔사 타입, 칠사 타입 다 잘 나가는 타입들이잖아요. 소형 평형이 아니니까 제가 보기에는 성남시에서 끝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가격이 비싼데요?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겠지만 어, 저는 그냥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싼 건 아니지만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다음에 오구 타입, 칠사 타입, 팔사 타입 전부 가점제 사십 퍼센트, 추첨제 육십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딱히 전략이 필요하지 않고 그냥 눈치 보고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종합 의견입니다. 어, 대단지 아파트 서울 접근성 뛰어나고 초역세권이고 상권 인프라 등이 우수합니다. 특히 구성남에서 평지이고 어, 주변이 아파트로 정비된 단지는 희귀하기 때문에 메리트가 있습니다. 물론 서쪽 일부가 아직 정비되지 않았지만 어, 남쪽 마주보고 있는 곳은 정비돼서 어, 깔끔합니다. 어, 두 개 단지로 나뉘어져 있기 때문에 세대수가 많고 역과 가까운 일 단지 일 블록 쪽에 당첨되는 것이 당연히 무조건 좋겠죠. 어, 만약에 같은 타입을 청약을 넣었는데 일 단지가 됐다 그러면은 가격은 더 오를 거고 이 단지가 됐다면은 일 단지보다는 가격이 미칠 것입니다. 자, 실거주자라면은 무조건 청약하겠습니다. 산성역 쪽 제외하고 어, 거기는 뭐 비등비등하거나 아니면 뭐 고개를 더 높게 쳐주는 사람도 있을 테니까요. 산성역 쪽 제외하고 나머지 그 구성남에서는 여기가 대장 아파트가 될 아파트입니다. 왜냐? 어, 초역세권의 평지다. 그리고 그 아파트만 홀로 있는 게 아니라 밑에 깔끔하게 정리된 아파트들이 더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투자자라도 어, 청약 넣을만 합니다. 어, 가격이 오히려 싸게 나오지 않았으니까 내가 당첨 확률을 조금이라도 높일 수 있겠죠. 경쟁자들이 어, 비싸다고 나가 떨어지면은 어, 청약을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특히 일 단지만 있는, 일 단지만 있는 오구 D타입, 칠사 타입, 어, 저라면은 이 타입을 더 선호할 것 같습니다. 물론 사람들 생각이 다 똑같아서 이쪽으로 몰릴 수도 있겠지만 어, 저라면은 이게 더 수익이 극대화되지 않나 싶고요. 네, 청약 잘 넣으셔서 꼭 당첨되시기 바랍니다. 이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